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골다공증을 완화해주는 귤로 귤청을 만들어 볼 건데요. 소량의 설탕으로 귤청을 만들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귤에는 비타민C뿐만 아니라 베타크립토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골다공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귤에는 베타크립토잔틴이 레몬의 160배, 오렌지의 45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베타크립토잔틴 성분은 귤 알맹이보다는 껍질에 약 5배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귤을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귤을 껍질째 갈아서 귤청을 담그면 영양 흡수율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숙성 시간도 짧아집니다. 껍질째 담그기 때문에 세척이 아주 중요한데요. 물 1리터에 소주와 식초 한 잔씩 부어줍니다. 귤 10개를 5분 동안 담가주세요. 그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주시면 됩니다. 보통 과일청을 담글 때에는 식재료와 설탕을 1대1 비율로 만드는데요. 저는 귤청에 들어가는 설탕의 양을 5분의 1로 줄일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맛은 그대로지만 설탕 양을 대폭 줄여 귤청을 만들어 볼게요. 귤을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리면 귤 안에 있는 신맛을 분해하는 효소를 활성화해서 단맛이 높아지게 됩니다. 먼저 물기를 없앤 귤의 꼭지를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전자레인지에 1분간 돌려줍니다. 이때 귤 꼭지를 제거하지 않고 가열하면 터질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제거해주세요. 믹서기에 귤과 설탕, 생강을 넣고 갈아줍니다. 실온에 2일 정도 숙성시켰다가 냉장 보관하시면 돼요. 뼈 건강에 좋고 감기 예방에도 좋은 만능 귤청이 완성되었습니다. 뜨거운 물에 귤청 넣고 귤청차 만들어 드셔도 되고 여러가지 요리할 때 설탕 대신 귤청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샐러드 만들 때에도 귤청을 사용하니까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요리할 때 사용한 농장이 필요해의 하우스 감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 감귤철 이전에 맛볼 수 있는 새콤달콤 하우스 재배 감귤입니다. 여름철에 맛볼 수 있는 제주의 맛이에요. 신선한 초록빛의 하우스 감귤이고요. 산지 직송 고당도 상품만을 취급합니다.
하우스 귤은 껍질이 얇고 겨울에 수확하는 귤보다 맛과 품질이 균일한데요. 산미는 낮고 당도가 좋습니다. 귤 표면의 흰가루는 농약이 아닌 탄산칼슘으로 더욱 맛있고 건강한 귤을 재배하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직접 먹어보니 너무 달콤하고 맛이 아주 풍부했습니다. 농장이 필요해 하우스 감귤과 함께 달콤한 하루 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